그러면 저 에스에스지와 롯데 경기 얘기해야죠.
네.
롯데가 육 대 이의 기분 좋은 승리를 챙겼습니다. 예, 오늘 뭐 사실 이제 데이비슨의 선발이었기 때문에 호투를 기대했죠. 예.
아무래도 요즘 제일 뭐 박세웅 그리고 외국인 반즈 선수가 안 좋으니까 데이비슨 선수 계속 잘 던지고 있거든요.
음. 그렇죠. 음.
오늘도 이닝 꽤 많이 먹어줬어요. 네.
어, 칠과 삼분의 이닝이에요. 거의 팔 회까지.
음.
예. 완벽에 가까운 모습을 보이면서 팀 승리에 예, 예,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어, 일 실점 딱 한 점만 내줬어요.
네. 오늘 두 외국인들이 너무 잘했죠.
음.
레, 데이비슨 선수는 뭐 마운드에서 좋았고 레이예스 선수는 또 홈런까지 두 경기 연속 홈런이잖아요.
네.
네.
음.
너무 잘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송영진 선수가 기대보다 좀 일찍 내려갔는데 삼 회에 이제 흔들렸어요.
음.
삼 회에 이제 오 실점을 하면서 빅이닝을 내주고 말았는데 삼 회 이제 연속 안타 맞고 그리고 나서 이제 선제 결승 스리런 홈런을 허용을 하면서 또 볼넷 내주고 이제 강판이 됐죠.
음.
음.
지금 L, 에스에스지가 선발이 선발승이 너무 부족해요.
음.
네, 지금 제가 오늘 오프너 때도 얘기했지만 그 선발승이 조금 부족하고 이 국내 선발진들이 좀 버티질 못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네.
뭐 송영진 선수 오-, 올해 시즌 첫 선발 등판 롯데 상대로 잘 던졌거든요.
네.
음.
어, 육과 삼분의 일 이닝 이 실점 승리 투수가 됐었고 그 좋은 기억이 오늘까지도 이어질까 저는 좀
음.
음.
궁금했었는데 네, 뭐 그 부분을 분명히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 부분을 역시 기대했을 거 아니에요, 에스에스지는. 네. 음.
그런, 그런데 이제 오늘 조금 조기에 좀 강판이 되면서 뭐 그만큼 롯데 타순의 어떤 힘, 뭐 사직에서의 화력이 예, 제대로 오늘, 어, 터져 나왔다.
음. 음. 아, 화력.
예, 그렇게
네.
음.
보여집니다.
오늘 뭐 레이예스의 선제 스리런 홈런도 있었고 또 삼 회 이제 손호영의 적시타, 이호준의 적시 이 루타까지 나오면서 경기 완전 분위기 잡았고 뭐 전준우 선수도 희생플라이 추가하면서 점수를 여유 있게 앞서갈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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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이제 계속 지금 황성빈 선수의 리드오프 자리를 메꿔주고 있는 윤동희 선수가
음. 음. 그렇죠.
아,
예, 오늘도 삼 안타를 기록했거든요.
음.
어, 뭐 확실히 윤동희 선수 이 군 갔다 온 다음에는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너무 잘해주고 있고 그리고 데이비슨 선수의 어떤 전담 포수죠.
음. 음.
아, 맞죠.
정보근 선수와의
정보근.
정복은, 예.
호흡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음.
뭐 데이비슨 선수가 일단은 한 경기만 유강남
대보근.
음.
선수하고 호흡을 맞췄고 나머지는 다 정보근 선수하고 호흡을 맞추고 있거든요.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정보근 선수의 역할도 굉장히 저는 컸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네요. 예. 어, 한 점을 구원진에서 이제 실점은 하긴 했어요. 이제 구승민과 정철원이 나왔는데 스코어 차가 조금 있었기 때문에, 예, 육 대 이, 물론 이제 저 실점을 해서 육 대 이가 된 거긴 한데 조금 아낄 수 있는 투수는 좀 아끼고 가면 좋은데 이게 너무 이제 저 어, 특히 정철원 선수를 비롯해서 몇몇 선수들은 너무 자주 나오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좀 그쵸. 정, 정정.
예.
예, 정정, 정현수.
정철원, 정현수. 좀 자주 나오는 감이 있죠.
뭐 그리고 또 오늘 같은 날 구승민 선수가 깔끔하게
음.
음,
좀 본인의 좀 페이스도 찾으면서 어, 자기 공도 좀 뿌려주면서 이닝을 좀 깔끔하게 막아줬으면 뭐 좀 더 좋았겠지만
그렇죠. 음,
음.
그래도 뭐 마지막에 올라왔던 정철원 선수의 어떤 주먹을 불끈 쥐는
음, 예,
음.
예, 그 세리머니를 이제 마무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어, 그래서 일단은 롯데가 승리를 가져갔고요.
음.
에스에스지는 오늘 공격에서 딱 두 점인데 뭐 경기 초반에 이제 한 점을 조용호 선수의 적시타, 아, 그것도 뭐 경기, 경기 후반이었죠.
경기 후반입니다.
예, 팔 회 초에 냈죠.
네. 네, 거의 끌려가다가 이제 불펜이 올라온 다음에 점수를 냈죠.
예, 그렇죠. 오늘은 유독 그 맥을 끊는 병살타가 좀 많았죠.
음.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음,
뭐 육 회에 오태곤 선수의 병살타,
음,
음.
그리고 칠 회에 최정 선수의 병살타, 그리고 구 회에 또 최정 선수의 병살타.
아하,
역시 쳐줘야 되는 선수, <laughs> 최정 선수의 병살타가 좀 팀한테는 뼈아픈 병살타 두 번이었습니다.
음. 근데 이제 내일이 쉬는 날이긴 한데 에스에스지는 육 대 영 상황, 물론 이제 두 점 따라 육 대 이까지 가긴 했는데 김민, 노경은, 한두솔, 조병현 다 집어넣었어요?
음.
어, 그리고 저도 뭐 처음에는 어? 그래도 계속 뭐
아, 그쵸.
예.
타격이 좀 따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올라온,
어.
예.
온다면 어, 어,
그러니까.
음.
예.
그렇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제 어, 점수차가 그렇게 좁혀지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계속 이제 뭐 필승조로 활약했던 선수들이 다 나왔으니까 그래도 저는 뭐 제 개인적인
다섯 점. 음. 네, 다섯 점. 네.
음.
생각에는 오늘 뭐 조금 많이 안 던졌던
네.
음.
선수들이 좀 던져주고 많이
음.
음.
던졌던 선수들이 오늘 포함 뭐 경기가 뭐 끝나진 않았었지만 그래도 뭐 다른 기회를 못 받았던 선수도 좀 던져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았었을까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그렇죠. 음. 네.
근데 내일이 휴식일이다 보니까 좀 이숭용 감독은 그 좀 쓰고 싶었나 봐요.
음. 음. 점검차.
네. 그냥 쓰고 싶었나 봐요.
예.
오늘 경기에 뭐 잘 모르겠지만.
예.
네.
어쩌면 오늘 경기는 끝까지 해보겠다. 예, 이런 의도.
네, 뭐 그런 마음이 좀 들었나 봐요.
예, 그러니까요.
네.
예. 어찌됐건 어, 이런 상황에서 이번 <laughs> 구연전을 육 승 삼 패로 예, 롯데가
음. 아.
아,
잘 마무리 지었습니다.
물론 한화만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육 승 삼 패면 굉장히 잘하는 성적입니다.
예. 아, 잘하고 있어요. 그럼요.
이 구연전에서.
예. 롯데가 그러면서 예, 삼 위까지, 예, 삼 위에 유지.
네. 아.
근데 지금 뭐 선두와도 두 게임 반차, 그리고 이 위인 엘지와는 한 게임 반차밖에 나지 않아요.
네, 말이 삼이지 뭐 눈앞에 있어요 지금.
그럼요.
네.
일, 이 등이 눈앞에 있습니다.
예.
뭐 오전에 전화하니까 기분 좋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뭐
오.
어, 예.
목소리가 하이톤이에요, 하이톤.
하이톤.
예.
<laughs> 누가 김태형 감독님이?
예.
아, 아니요.
<laughs> 팀 관계자.
예,
선수가, 선수.
<laughs>
예, 뭐 김태형 감독님한테 전화를 못 하죠.
예. 누구라고 얘기할 순 없고.
네.
예.
예.
전화번호 알려드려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예.
네.
괜찮습니다.
예.
네.
<laughs>
아니 근데 분위기 좋더라고요. 예.
음.
이런 분위기를 어, 이제 뭐 휴식일 후에 주말 삼 연전에도 이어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롯데 팬들 오늘 기분 좋으세요?
네, 롯데, 아, 한화 팬분들 기분이 너무 좋으시지만 롯데 팬분들 기분이 굉장히 좋으세요.
예.
네.
맞아요.
네, 어, 롯데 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네.
아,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그러니까 한화 팬분들만 좋아요가 아니라 롯데 팬 같이 눌러주셔야 돼요.
그럼요.
네.
예. 아, 순위 다시 가.
아주 스-, 네.
우리 피디 센스 있다.
네.
예, 오늘 진행 좋은데?
네.
예.
같이 눌러주셔야 돼요.
그럼요.
네.
자, 롯데 팬들도 오늘 캡처하세요.
네.
물론 이제 더 올라갈 거지만, 네, 일단 캡처.
네. 네.
한화, 엘지, 롯데. 아, 여기 이제 아까 질롱 피디 얘기했던 삼성까지 있고, 여기 이제 기아 올라오면 된다는 거죠.
네. <laughs> 제, 제가 이제 쓰는 시나리오는 기아까지 조금 분발을 해서 올라오면 이제 제가 좋아하는,
예. 기아. 예. 아니, 근데 지금 보세요. 순위 보면 오 위 케이티하고 구 위 두산까지 두 게임밖에 차이 안 나요.
네, 어, 기아 뭐 할 수 있습니다.
예.
네, 좀 보여주세요.
음.
네.
아니, 그리고 지금 백사십사 게임 중에 백 게임도 더 남았어요.
네.
아직 갈 길이 멉니다.
네.